네, 오늘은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쓰리의 개봉과 엑스쓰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쓰리에서 크게 달라진 점은 엘시디 창이 네모나게 커져서 조작이 매우 편리해졌습니다. 그리고 센서 크기 또한 이분의 일 인치로 커져서 저조도 환경에서 유리해졌죠. 기본 구성품들이고요. 기본 사양은 위에 적어 놓았습니다. 구성품 조합을 보면 엑스쓰리에 파우치를 사용하거나 또는 렌즈 캡을 사용하거나 또는 렌즈 가드와 렌즈 캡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파우치 장점은 엘시디까지 보호할 수 있고 단점은 넣고 빼기가 힘들고 유에스비 충전도, 아, 연결도 조금 불편하긴 했어요. 사용하면 좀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전후면은 미끄럽지 않은 플라스틱 재질이고 측면은 돌출 무늬 알루미늄 바디로 손에 잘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버튼은 실리콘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인스타 삼백육십 전용 어플을 폰에 설치한 후에 엑스쓰리와 페어링을 하면 됩니다. 페어링은 와이파이로 연결하게 되고요. 백이십 센티미터 인, invisible stick인데요. 일 점 이 미터까지 늘어나서 상당히 편리했어요. 어, 다양한 장면도 자, 어, 촬영할 수 있을 거예요. 엑스쓰리 전용 렌즈 가드예요. 투명 플라스틱이고 기기에 부착해서 렌즈를 보호하는 방식입니다. 스크래치가 잘 생기면 화질에 저하가 있을 수 있다고 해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제품입니다. 가드 테두리 부분에 접착 테이프로 부착하는 방식이고요. 여분의 테이프도 함께 제공을 하였습니다. 인스타 엑스쓰리 무게를 비교해 보면, 어, 자막과 같습니다. 처음에 파우치를 쓰다가 파우치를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딱 이 케이스로 많이 사용했어요. 백이십 각각 팔십 센티미터의 길이 비교였고요. 측면 하단, 앞면 뒷면, 스틱 포함하면 약 삼백오십 정도 무게 아닐까 싶습니다. 배터리는 삼, 팔십일 분 사용하고 구십 분 충전을 하면 된다 하더라고요. 파우치 측면에 홈이 있는데 바로 유에스비를 연결해서 파일을 전송하거나 충전할 수 있습니다. 사분의 일 인치 표준 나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삼각대가 동일합니다. 어플에서 페어링을 하면 되고요. 어플에서 화면 녹화를 할 수도 있고 기기에서 버튼을 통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사용하면 되는데, 음, 비쌀수록 쓰기와 읽기가 빨라집니다.
페어링을 하면 기본 가이드가 나오고요. 그리고 기기를 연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옵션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에 대해서는 메뉴는 설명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편에 소개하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에 주는 기본 잭이 하얀색 잭이더라고요. 근데 보통 삼 점 영, 유에스비 삼 점 영 빠른 그 부분은 파란색으로 우리 표시되어 있는데, 어, 이상하다, 왜 이걸 줬지 하고. 근데 인스타 삼백육십 그 전용 홈페이지에 보면은 또 삼 점 영이라고 되어 있어요. 결론은 파란색과 같이 비교해 봤는데 집에 있는 잭과 동일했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기기의 액세서리를 살펴보면 퀵 리드기, 그리고 마이크를 부착할 수, 외부 마이크를 부착할 수 있는, 그리고 접착식 렌즈 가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그리고 렌즈 캡, 이거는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이버 케이스 자체가 십 미터 방수가 되긴 하는데 물에서 많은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콜드 슈, 외장형 마이크나 뭐 부착을 할 때 사용합니다. 백이십 invisible selfie stick, 이것을 이벤트에 잠시 무료로 줬었습니다. 전용 홈페이지 살 경우에 지금 현재는 invisible selfie stick 삼각대, 삼각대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세워둘 수도 있, 있어서 이게 없는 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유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일반적으로 또 많이 쓰는 게 바로 칠십 센티미터 어, 늘렸을 때 연장이 될 수 있는 셀피 스틱이 있고, 그리고 만능 삼각대, 만약 이 두 가지를 산다면은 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백이십하고 칠십하고 저 같은 경우 둘 다 사용해 봤는데 칠십 센티미터 같은 경우는 가, 작은 가방에도 잘 들어갑니다. 근데 백이십 센티미터 같은 경우에는 작은 가방에 잘 안 들어가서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기 가방을 재어보고 자기가 편리한 걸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늘어나는 거는 일 점 이 미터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이것이 월등하게 또 찍을 때는, 어, 효과가 좋았어요. 그리고 메모리 카드는 인-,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살 수도 있는데 샌디스크가 월-, 조금 가격이 싸고, 어, 하기 때문에, 근데 많이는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긴 해요. 그런데 대신에 샌디스크에 더 성능 높은 메모리 카드를 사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본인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bullet, bullet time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대를 가지고 돌리는 거고, 이 같은 경우에는 줄을, 줄을 늘어나가지고 줄에서, 어, 돌리는 그런 방식입니다. 가격은 이게 워낙 싸기 때문에 굳이 이 효과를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카메라가 돌면서 찍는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뭐 오토바이 타시는 분은 이걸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전거라든지, 그 외에는 굳이 본인의 취향에 맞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고민되는 부분은 아마 이 셀프, 셀피 스틱 중에서 어떤 것을 사야 될지가 이게 애매할 것 같아요. 연장 셀피 스틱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길게 찍을 수 있습니다.